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원특별자치도 정선군 화암면 북동로 388-5에 사는 안용현입니다. 오늘이 토요일인데요. 밖에 비가 내리고 있어요. 주말에 비가 내리니까 아주 놀기 아주 좋은 그런 시간, 그런 날이죠. 지금 저한테 무슨 택배가 하나가 왔어요. 이 택배가 왔는데 택배가 누가 보냈나 보니까 서울 관악구 남부순환로 145길 29에서 보냈어요. 이름은 박성준 친구가 보내줬고요. 박성준 친구는 신길동인가요? 신길동에서 곱창 전골집을 하고 있어요. 곱창 전골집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갑자기. 예, 어쨌든 시장에서 곱창 전골집 전화를 해봐야 되겠는데 성준이한테 무슨 전골집인지. 잠깐 멈추고. 제가 지금 그 박성준 친구랑 통화를 했어요. 신림동의 종로곱창입니다. 신림동에 가면 신림시장이 있는데 그 시장 안에 있어요. 종로곱창. 자, 여러분, 혹시 그 서울 인근에 계신 분이나 서울에 계신 분들은 신림동의 종로곱창에 가서 종로곱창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얘를 뜯어볼게요. 자, 여기 택배 여기 왔죠. 이렇게 네, 왔어요. 이걸 뜯어볼게요. 그리고 또 오늘 제가 지금 제어를 촬영하고 있는 분이 자연인이에요. 자연인이랑 요거 같이 둘이 잘 먹을게요. 그리고 성준 친구야 고마워. 이렇게 또 맛있는 것도 보내주고, 우리 성준이가 정선에다가 산을 샀어요. 그래가지고 내일 온대요. 내일 또 산으로 밥 먹으러 오라네요. 그래서 이제 밥 먹으러 또 갈 계획이고요. 짜자잔! 우와, 얘는 야채네요. 야채. 짜자잔! 이게 뭐야? 얘가 뭐예요? 순대네요. 곱창이 아니고, 그죠? 순대예요. 짜자잔. 얘네들은 소스예요, 소스. 이걸 곱창이 아니고 순대네, 그죠? 이거 순대 볶음을 해 먹어야 되겠다. 그제? 야, 그러면은 우리 지금부터 순대를, 소스도 있으니까 소스 넣고 볶으면 되겠네? 고향 순대.
이 순대를 볶아가지고 오늘은 순대 볶음을 해서 먹도록 할게요. 여기, 이게 곱창, 아, 여기 있네요. 아, 여기에, 이거 봐봐. 아, 이거 바보 아니야, 내가? 이거? 내가 좀 바보 같다. 예, 아유, 끄떡끄떡을, 카메라로 끄떡끄떡을 하고 있어요. 아유, 예, 여기에, 아, 여기에, 이거 봐. 짜자잔. 예, 여기. 아, 예, 예, 예. 얘네들. 얘네들이 이렇게 있어요. 얘네들을 그냥 갖다 볶으면 되고, 얘는, 아, 이걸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우리가 먹을 때 얘를 이제, 얘를 쪄서 먹으면 되겠죠, 그죠? 자, 이제 냉장고에 넣을게요. 아, 이거 참, 이렇게 맛있는 거. 오, 야, 냉장고에 저거도 있네. 우리 먹을 게 또 있네. 어? 여기에 이거도 먹어야 돼요. 이거 뭐지, 이게 얘가? 참치. 아니, 참치 아니고 얘는 얘 뭐지 그거? 아, 임연수예요. 얘도 이제 먹어야 되고요. 냉장고에 뭐가 먹을 게 굉장히 많이 있네. 어이구야, 뭐가 이렇게 먹을 게 많어. 허허 참. 예, 이렇게 이제 얘네들을 이제 볶아 먹어야 되겠죠. 오케이, 카트. 이제 볶으러 갑시다. 아, 우리 친구가 보낸 이 곱창을 우리가 볶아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볶으러 갈게요. 아, 여기다가 달달달달달 볶아서 맛있게 먹어야 되겠죠. 아, 버터를 좀 넣어야 되겠죠? 아, 오케이. 자, 버터를 좀 넣고요. 버터를 여기다 좀 넣을 거예요. 버터 이만큼만 넣으면 되겠죠? 오케이. 버터를 넣으면 좀 고소함이 더해질 것 같아요. 오, 예. 버터를 좀 넣고 불 켜고. 기자 누님 계신가? 기자 누님 안 계셔? 야, 기자 누님하고 같이 먹으면 좋은데. 우리 기자 누님 어디 가셨나? 아, 이거 양이 굉장히 많아요. 오, 이거 여기다가 우리 신림동에서 종로곱창을 하고 있는 우리 친구 성준이, 아, 고맙습니다. 제가 성준이네 오늘 종로곱창을 또 홍보를 하고 그러네요. 예. <laughs> 어쨌든 좋은 것 같아요. 자, 여기로 와보세요. 가까이 와보세요. 자, 이렇게 버터가 자글자글 녹고 있죠. 네, 버터를 좀 넣을게요.
버터를 넣고 얘를 여기다가 후루룩 후루룩 이렇게 쏟아 넣으면 돼요. 후루룩, 네, 후루룩 넣었어요. 후루룩 넣었고요. 나중에 제가 저 이지가지 이제 양념을 좀 해야 되는데 양념도 다 같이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볶을게요. 볶아가지고 저희가 오늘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문이 아니고 <laughs> 뚜껑이죠. 뚜껑을 이렇게 살짝 닫아 놓으면 금방 얘가 익어요. 그동안에 저는 또 설거지를 또 해야 되겠죠. 아, 설거지를 쓱싹쓱싹 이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혹시 이 영상을 보고 있을 우리 많은 분들, 제가 설거지도 이렇게 잘합니다. <laughs> 설거지를 쓱싹쓱싹 하고 밥도 어저께 옥수수 밥 다 해놨어요. 저희는 물이 이게 그 지하수가 아니고 샘물이, 저희 집 위에 샘물이 솟아나요. 그 샘물에 물탱크를 만들어서 저희가 먹거든요. 그리고 이 물이 세제를 쓰지 않아도 기름기나 이런 게 다 싹 가셔요. 그래서 저는 굳이 세제를 쓰지를 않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해서 물을 좀 쫙 띄워가지고 보관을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놨고요. 아, 이제 자글자글 뭔가 볶아지고 있는 그런 소리가 나고 있어요. 얘를 볶을 때 이렇게 해서 볶고 있는데요. 어우, 깨 냄새가 너무 좋아요. 볶을 때 물이 너무 없으면 얘네들이 좀 잘 안 볶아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다가 물을 조금 넣을 거예요. 물은 한 컵 넣을까요? 한 컵? 네, 한 컵 넣었어요. 한 컵? 아, 조금 야박한 느낌이 들어서 한 컵 더 넣을게요. 두 컵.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지금 봄이 돼서 풀잎들이 연두색이잖아요, 그죠? 연두색이 지나고 나면 그 다음에는 초록으로 되잖아요, 그죠? 초록. 아, 그 초록이라는 이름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초록 어때요, 이름이? 좋죠? 아, 초록이라는 이름이 참 좋은 것 같아. 아, 여기다가 이제 소스를 집어넣을 거예요. 소스가 두 통이 왔는데 이 두 통 다 넣어야 되는 건가요? 또 이렇게 해서 여기에 뭔가 남아 있잖아요, 그죠? 얘는 물을 좀 넣어요. 여기다가 물을 살짝 넣어서 얘를 뚜껑을 닫아요. 그래가지고 흔들어. 그래서 다시 그 물을 집어넣어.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것까지 다 먹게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물을 갖다가 여기다가 집어넣어요. 이렇게 하는 거를 보고 어떤 분이 노래를 지었잖아요. 알뜰한 당신이라고. 아, 그 알뜰한 당신, 그죠? 이렇게 해서 넣고 얘는 아웃 시킬게요. 이거 두 개 다 넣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두 개가 왔는데.
볶아보고 맛보고.
볶아보고. 오케이. 이렇게 해서 볶아보고. 와, 우리 자연인이 입을 참 잘 안 떼는데 오늘 입을 좀 뗐네요. 야, 볶아보고 너. 네. 아무래도 좀 약하죠, 소스가. 그래서 후추를 좀 넣기도 하고, 후추도 좀 넣을게요. 후추, 저는 아주 후추가 좋아요. 후추 좀 넣고, 오케이. 오케이, 조금 넣었어요, 조금. 후추 좀 넣고. 자, 이렇게 해서 자글자글 사진도 한 번씩 찍어주세요, 가끔씩. 아, 맛있는 냄새가 싹 올라옵니다.
아, 이게 소스를 한 번 더 넣어야 되겠어요. 하나를 더 넣어야 되겠죠? 봐보세요. 어떠세요? 소스 하나 더 넣어야 되겠죠? 소스를 좀 하나를 더 넣을게요. 소스가 하나 더 들어가야 되겠죠? 어? 이게 밑이 터졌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우리 서울에서 종로곱창을 하고 있는 우리 성준 친구 고마워요. 오늘 우리 자연인이랑 맛있게 잘 먹을게요. 아, 오케이. 자, 됐고요. 아, 손에도 묻은 것도 좀 씻고. 됐어. 이제. 아. 오, 바글바글 짜글짜글 잘 볶아지고 있어요. 자, 여기다가 제가 파랑 양파를 좀 넣을게요. 양파가 좋잖아요. 양파 나와라 뚝딱. 양파 어디 갔어? 양파. 양파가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양파만 조금 더 넣을게요. 양파 이만큼 넣습니다. 양파 넣었고요.
이거 누님네 거도 좀 퍼놓을까? 그치? 한 그릇 퍼놨다가 누님네도 좀 드려야 되겠다. 우리 여기 종로곱창 우리 성준이가 보내준 이 곱창을 다 볶아가지고 누님네랑 조금 나눠 먹어야 되겠어요. 누님네 집에도 한 접시 이렇게 해놨다가 갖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Very good. 자, 멈춰주세요. 먹을 때 또 합시다. 멈춰주시고. 오케이. 이제 곱창이 다 전골, 이 전골이라 그래, 볶음이라 그래야 되나? 다 됐고요. 아, 이제 먹도록 할게요. 어우. 야. 최고. 그리고 이 밥은 제가 옥수수로 만든 밥이에요. 옥수수를 이렇게 바다가 안 쳐다 먹죠. 좋아. 옥수수랑 사겹살을 넣었어요. 우리 신림동의 종로곱창 우리 박성준아 고마워. 잘 먹을게. 맛있게 먹을게. 우리 자연이랑 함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끝.